거기 아니,
아,
연애는 없었지. 연애는 다 안 간대잖아. 아까 폐쇄 사람이 안 가.
전화하게 제의하고 사장님, 이게 유튜브를 잘하더라고 전화하고 제의하고.
어, 어, 맞잖아.
지훈 어디 갔어, 이제?
지우는 지금 독립체야.
다른
예?
여기 못 꼈어.
여기서.
이게 잘렸어.
아.
세상에 혼자 들어가지고 얘 계속 돌아다니고.
그러니까 저 혼자 돌아, 체인지를 혼자 하고.
준아빠는 어디 갔어?
아니, 아까 여기서 한 바퀴 돈다 그러더라고.
뭐하고 놀아? 혼자?
뭐 있는지 한번 본다 그러더라고.
차분하게 완전 돌았네.
아, 나도 바깥에 간만에 내 마음대로 책 한 권 있던데 그거는 읽어볼 거야.
아빠가 돼가지고 또 시작이야. 사진 찍어주고 다 하고 사진 찍어주고 이렇게 보는 게 또 아빠가 다 보는 거야.
그러니까 이게 맞는 게 있어야 되는데, 맞는 게 없어요.
이게 순서를 바꾸네. 여기를 이발되는 데가 저기 가운데 섞어놓은.
음.
아, 이거 포지션이 다 틀리는구나.
틀린
음. 옆으로 옮겨가는 거다. 저것도 또 그건 누가 똑같은 거 하는 것 같은데?
똑같은 것 같은데?
음.
근데 왜 바꿨잖아.
위치를 이게 사진 찍으라고 바꿨나?
한 명 더해주라고?
아, 이번에 바꿨다. 지우랑 아니야 저기 저 뭐야 재유랑 바꿨어.
위치를.
제가 물 뿌리고 얘가 섞여나잖아. 지금 진짜 편하게 이렇게 보고 얘네들 섞여하고 물도 뿌리고 주방에서 나도 한 10분인가 봐야 돼.
비슷해요.